결혼한 지 17년, 은정은 늘 웃는 얼굴로 살아왔다. 남편 준호는 무뚝뚝했지만 그래도 의젓한 가장이었고 아들 민석도 건강하게 잘 자랐다. 다만 시어머니와의 관계는 언제나 딱 그만큼이었다. 애가 왜 이렇게 말라 빠졌어? 밥은 제대로 먹이고 다니냐? 시댁에 갈 때마다 듣는 말. 처음엔 속상했지만 점점 익숙해졌다. 시어머니는 늘 단단했고 무뚝뚝했고 냉정했다. 은정은 눈치를 보며 살았다. 무슨 말을 해도 틀린 것 같고 아무리 정성을 다해도 인정받지 못했다. 시어머니는 늘 눈으로 은정을 재단했다. 그러던 어느 날 갑작스레 연락이 왔다. 어머님이 쓰러지셨어요. 지병이 있던 심장이 악화됐다는 소식에 은정은 불이 나게 병원으로 달려갔다. 중환자실 앞 긴 침묵 속에 준호는 말이 없었다. 의사는 조심스럽게 말했다. 의식은 돌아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병원 침대 위 산소 마스크를 낀 시어머니는 작고 초라해 보였다. 엄마가 이렇게 작았나. 준호의 말에 은정은 고개를 끄덕였다. 그날 밤 병실에서 혼자 시어머니를 지키던 은정은 잠결에 이상한 소리를 들었다. 은정아. 눈을 떴다. 시어머니가 눈을 감은 채 미세하게 입을 움직이고 있었다. 내가 미안했어. 그땐 나도 너무 힘들었어. 은정은 숨을 삼켰다. 처음 듣는 말이었다. 너 참 고마운 애야. 미안하다. 우리 아들 지켜줘서. 은정은 눈물이 쏟아질 것 같았지만 입술을 깨물었다. 어머님 들리세요? 저예요. 은정이요. 시어머니의 눈동자가 미세하게 떨렸지만 이내 다시 깊은 잠에 빠졌다. 그날 이후 은정의 마음에 작은 균열이 일기 시작했다. 며칠 뒤 은정은 시어머니의 병실을 정리하다 작은 상자를 하나 발견했다. 열지 마시오라는 쪽지가 붙어 있었지만 마음이 끌렸다. 상자 안에는 오래된 사진과 편지 몇 통이 있었다. 그중 하나는 은정에게라는 봉투. 편지를 열자 손떨림 가득한 글씨로 쓰여 있었다. 은정아, 너는 나에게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마음 준 사람이었단다. 처음엔 내가 너무 미웠다. 내가 못 가진 걸 다 가진 것 같아서. 내 젊음이 너의 여유가 나에겐 없었으니까. 내 인생은 너무 외로웠단다. 아버지도 없이 가난하게 살면서 아들 하나 의지하며 버텼지. 그래서 그 아들이 뺏기는 것 같아 미웠다. 은정은 울음이 터졌다. 처음으로 시어머니의 이유 있는 차가움을 이해하게 됐다. 내가 너에게 해줄 수 있는 건 사과 한마디뿐이네. 고맙다, 우리 아들 지켜줘서. 그리고 정말 미안하다. 며칠 후 시어머니는 조용히 세상을 떠났다. 장례식장에서 은정은 손을 꼭 잡고 있었다. 준호는 조용히 말했다. 엄마가 남긴 편지 읽었어. 고맙다, 은정아. 그날 밤 은정은 오랜만에 편하게 잠들었다. 시어머니는 이제 없지만 마음속의 상처는 눈물과 함께 조금씩 녹아내렸다. 시간은 흘렀고 은정은 여전히 가족을 위해 밥을 짓고 있었다.
민석이 식탁에 앉으며 물었다. 엄마 왜 웃어? 은정은 대답했다. 그냥 갑자기 시어머니 생각이 났어. 웃으며 말했지만 눈가가 촉촉했다. 할머니는 엄마를 사랑하셨던 것 같아. 민석의 말에 은정은 고개를 끄덕였다. 응, 그랬던 것 같아. 이제야 알겠네.